와, 왜 이런 게임이 94년, 95년에 나왔다는 거 몰랐지? 와, 아무튼 진짜 판타지네요, 판타지. Xbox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8월 8일 게임패스의 헤러틱 앤 헥센이 깜짝 추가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에 이 게임이고요. Raven Software에서 둠 엔진을 개량해서 제작한 1994년, 1995년에 출시한 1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한번 게임 간단하게 실행시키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당시에는 인벤토리 시스템 및 수직 조준 그리고 독특한 캐릭터 클래스 등을 획기적으로 기능을 선보여가지고 1인칭 액션 게임의 판도를 바꿔놓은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한국에서는 둠이나 퀘이크를 제외하면 그렇게 알려진 게임은 아닌 듯 싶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 보시는 것처럼 한국어 자막이 새롭게 추가 및 개선되어서 8월 8일 게임패스에 깜짝 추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자, 다만 한국 스토어에는 아직 발매되지 않았기 때문에 Xbox 콘솔 지역을 한국이나 PC 역시 지역을 미국으로 변경을 해야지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자, 한국의 경우에는 몇 주 안에 정식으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아무래도 갑작스럽게 게임 패스에 추가가 되기도 했고 또 18세 이용가이니만큼 게임물 등급위원회의 심의가 끝나지 않아서 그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게임들이 있습니다. 1994년에 발매된 헤러틱 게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1995년 발매된 헥센 두 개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또 1996년, 2025년 또 이렇게 새롭게 추가된 게임들이 무려 이 한 개의 게임의 제목은 헤러틱 앤 헥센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5개의 게임이 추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가장 대표작으로 1994년 발매된 헤러틱 간단하게 한번 플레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느낌이 사운드라든가 그래픽이 다 진짜 둠을 개량한 느낌의 그래픽 그대로 보여지고, 자, 전체적인 인터페이스 역시 둠이 좀 많이 생각이 나는 그런 게임입니다. 저도 사실 이 게임은 처음 해보는 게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익숙치 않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에피소드를 다 언락이 되어 있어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분명히 둠 엔진을 개량을 한 건데, 자, 보시는 것처럼 좀 약간 판타지 느낌이 난 둠을 약간 판타지스럽게 좀 개량한 그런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오늘 8월 8일에 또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도 게임 패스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이 어쌔신 크리드를 주로 많이 즐기실 것 같은데, 또 이런 고전 게임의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또 아마 이런 게임도 한번, 아, 이런 게임도 있구나 하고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느낌은 딱 둠의 판타지 느낌의 둠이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도 옛날에 게임 진짜 많이 즐겼다 즐겼다 싶은데, 와, 또 이런 게임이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자, 문을 여니까 갑자기 또 이런, 와, 좀 스케일이 있는 또 적들도 나오네요. 자, 아무튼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진짜 그 둠인데 SF가 아닌 던전, 진짜 판타지 세계에 들어온 듯한 느낌으로 지금 게임 플레이가 되고 있죠. 최근에 이 베데스다 쪽에서 이 게임 관련돼 가지고 추후에 한국은 몇 주 안에 정식 발매가 될 거다라고 그 공지가 나온 거 보니까 아무래도 최근에 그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관련돼 가지고도 꽤 여러 가지 시끄러웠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미리 이제는 공지를 한 게 아닌가. 와, 왜 이런 게임이 94년, 95년에 나왔다는 거 몰랐지? 와, 아무튼 진짜 판타지네요, 판타지. 와, 막 거의 전기로 지지는데 난이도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 헥센. 이건 또 어떤 게임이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8월 8일 게임 패스에 추가가 된 게임인데 헤러틱 앤 헥센 게임이고 총 안에 5개의 게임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가장 좋아하는 전사. 와, 그래픽은 꽤 좋고 게임상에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 한국어 자막이 다 지원이 됐기 때문에 스토리 이해하면서 게임 플레이도 가능할 것 같고요.
Suspended within the fabric of time and space lies the realm of the Chaos Sphere. For eons, Serpent Riders, masters of the sphere, have scoured the dimensions, sowing destruction.
아무튼 예고 없이 이렇게 깜짝깜짝 게임패스에 게임들이 추가가 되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보여집니다.
Corax, the Serpent Rider, threatens another, the world of Hexen.
헥센. 와, 이것도, 와, 타격감이, 제가 지금 용사가 돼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움직임은 약간 가벼운데 타격감은 또 좋아요. 뒤에서 적들이 나오고, 어우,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네요. 와, 이건 총이 아니고 또 맞죠, 주먹으로 싸우는, 물론 지금 제가 전사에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와, 마치 옛날에 중세시대 고딕풍의 그런 디자인 속에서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와, 이건 생각보다 좀 난이도가 있네요. 아무튼 이런 게임입니다. 자, 게임 종료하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총 5개의 게임이 있는데요. 가장 메인으로 1994년 그리고 95년에 발매된 그 헤러틱 그리고 헥센 게임이 있는데, 이 두 개의 게임을 또 약간씩 조금 더 개량한 그 게임들이 이렇게 96년, 2025년에 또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Xbox 게임패스, 게임패스얼티밋, PC 게임패스 가입자들은 지금 현재 지역을 미국으로 변경을 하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추후 몇 주 안에 한국에도 정식 발매가 된다고 하니까 그때 조금 더 편하게 한국어 자막을 통해서 게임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